안녕하십니까. 오늘 착공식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김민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 문화로 행복한 사회, 글로벌 문화 강국을 만들고 계시죠. 문화체육관광부 유인촌 장관님 참석하셨습니다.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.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서도 문화의 힘이 곧 세계 경쟁력이라는 의견에 모두 공감하실 겁니다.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자리는 우리나라의 문화의 힘을 보태는 자리라는 것을 부정할 수 없겠습니다. 여러분 준비해 주시고요. 다 함께 하나, 둘, 셋! 네, 자, 이제 준비되신 것 같은데요. 기자님들도 준비가 완료된 것 같습니다. 무대가 다소 높기 때문에 계단이 가파릅니다. 어떻게 보면 부산 촬영소가 준공되고 활발하게 운영이 되었을 때 오늘 이 자리가 추억으로 즐거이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진행의 김민수였습니다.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.